올댓뉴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최근 주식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이지홀딩스와 이지바이오 두 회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지홀딩스 그룹의 창업주는 지원철 회장입니다. 그런데 2017년부터 그룹 경영을 오너 2세인 지현욱 대표가 총괄하고 있습니다. 지 대표는 올해 초 이지바이오의 상호를 이지홀딩스로 변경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. 이지홀딩스는 52개의 계열사를 거느리는 지주회사인데 현행법상 지주사는 비상장 자회사의 지분 40% 이상을, 상장된 자회사의 지분은 20% 이상을 보유해야 합니다. 따라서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이지홀딩스 그룹은 집중적으로 자회사의 IPO를 추진했습니다. 그런데 공정위가 자회사 지분 요건을 강화시킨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. 올해 내 통과될 예정인 가운데 자회사 중에서 마니커가 걸림돌로 남아 있습니다. 현재 이지홀딩스의 마니커 지분은 26.6%입니다. 개정법에 맞추기 위해서는 3.36%의 지분을 추가 매입해야 합니다. 이러려면 현금이 43억 원이 필요한데 이지홀딩스의 현금성 자산에 비춰볼 때 부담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공정거래법상 지주사는 금융회사를 거느릴 수 없습니다. 지주사가 되면 2년 내에 지분 문제를 없애야 합니다. 이지홀딩스는 두 개의 금융자회사가 있습니다. 이 금융자회사의 지분 해소 문제도 숙제입니다. 한편 이지홀딩스는 의약품과 동물약품, 기능성 식품의 원료 개발을 하고 있는 중견업체인데 계열사로는 마니커를 비롯해 이지바이오, 옵티팜, 팜스토리, 우리손 FNG, 정다운 등의 회사가 있습니다. 올댓뉴스였습니다.